내 이야기 좀 들어봐요. 삼십 년 넘게 공들여 쌓아 올린 행복이 단 하나의 선택으로 어떻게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예요. 분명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또 생각할 거리가 많을 겁니다. 삼십 년 저는 제 삶을 남편과 아이들에게 바쳤어요. 남부럽지 않은 가정을 꾸렸다고 자부했죠. 하지만 그 믿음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치 굳건하게 서 있던 탑이 발밑에서부터 흔들리더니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순간 같았어요. 제가 우연히 접한 미지의 동행이라는 낯선 모임, 그곳에서 저는 알 수 없는 이끌림에 발을 들였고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진실과 마주했습니다. 제 남편과 저, 그리고 우리 가족을 파국으로 몰아넣은 잔혹한 운명의 장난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이 끔찍한 진실 앞에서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했을까요? 오늘 여러분께 제 삶을 송두리째 뒤흔든 끔찍한 진실을 고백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평범했던 삶이 어떻게 예측 불가능한 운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는지, 그리고 후회라는 감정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는지 직접 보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숨막히는 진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편 성민 씨와 저는 평범하지만 행복한 부부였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며 정신없이 살았지만 그 속에서도 소소한 행복을 찾았죠. 남편은 묵묵히 가정을 지켰고 저는 살림과 육아에 전념했어요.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우리 가정은 마치 잔잔한 호수 같았습니다. 하지만 호수 아래에서는 서서히 물줄기가 새어나오고 있었죠. 미처 알지 못했던 균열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글 쓰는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늘 손에서 책과 펜을 놓지 않았고 시와 소설을 읽으며 밤을 지새웠죠. 특히 감수성이 예민했던 저는 어릴 적부터 상상력이 풍부하다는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틈틈이 습작을 했지만 아이들이 태어나고 살림에 묻히면서 그 꿈은 제 마음 한구석에 깊이 잠들어 버렸습니다. 남편은 제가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걸 크게 개의치 않았어요. 어쩌면 그에게는 그저 한가한 취미쯤으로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늘 현실적이었고 저는 늘 감성적이었죠. 그 다름이 우리를 보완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간극은 점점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걷는 두 사람처럼 우리는 점점 더 멀어져 갔어요. 아이들이 장성하여 각자의 삶을 찾아 떠나고 남편마저 정년퇴직을 하면서 우리의 일상은 급격히 변했습니다.
북적이던 집은 갑자기 텅 비었고 서로의 관심사는 점점 멀어져 갔어요. 남편은 매일 마루에 앉아 멍하니 텔레비전만 바라보았고 저는 밀려오는 허탈감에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아졌습니다. 마치 겨울나무처럼 우리의 관계는 잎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은 듯 했어요. 대화는 단절되었고 그저 익숙함만이 남아 우리를 묶어주는 유일한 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공허함은 제 마음을 좀먹어 들어왔죠. 주변 친구들도 비슷한 시기에 은퇴 후 찾아오는 공허함을 이야기했지만 저의 상황은 뭔가 달랐습니다. 제 안에 잃어버린 꿈이 저를 더욱 힘들게 하는 것 같았어요. 잊고 지냈던 저의 이름, 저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미지의 동행이라는 모임을 발견했어요. 은퇴 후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싶다는 글에 이끌렸죠. 처음에는 이런 익명 모임에 나간다는 사실 자체가 낯설고 두려웠지만 이대로는 안 된다는 절박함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지루한 일상에 작은 변화라도 주고 싶다는 마음이었을까요? 마치 고요한 연못에 작은 돌멩이 하나를 던져 파문을 일으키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남편에게는 그냥 친목 모임이라고만 말하고 홀로 모임에 나갔습니다. 어쩌면 이 모임이 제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이라고 막연히 기대했어요. 그때는 이 작은 걸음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날 모임 장소는 한적한 카페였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었지만 묘한 기대감과 설렘이 뒤섞인 채 마치 따뜻한 봄바람처럼 공간을 감돌았죠. 각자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며 우리는 금세 가까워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 눈길을 끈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박준혁 씨였습니다. 그는 은퇴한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그의 눈빛은 다정했고 그의 미소는 묘한 편안함을 주었죠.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어색함이 없었습니다. 준혁 씨는 저처럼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젊은 시절 작가의 꿈을 꾸었다는 이야기를 하자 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는 제가 읽었던 책들을 줄줄 꿰고 있었고 제가 좋아하는 시인의 작품에 대한 깊은 통찰을 들려주었어요. 제 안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감성들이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동물처럼 꿈틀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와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잊고 지냈던 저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사회적 역할, 아내와 엄마로서의 책임감, 그 모든 것이 얇은 막처럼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억눌려왔던 저의 감성, 감춰왔던 욕망이 마치 닫힌 문을 열고 쏟아져 나오는 샘물처럼 터져 나왔어요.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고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지만 마음은 이미 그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그의 존재는 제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죠. 우리는 모임이 끝나고도 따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차를 마시며 문학 이야기를 나누는 소박한 데이트였어요. 그는 제가 쓴 습작 시들을 진심으로 칭찬해 주었고 저의 가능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제가 그에게 쓴 짧은 시를 보여주자 그는 제 손을 잡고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그의 손길은 낯설었지만 동시에 오랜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물줄기 같았습니다. 죄책감은 분명 존재했습니다. 남편에 대한 미안함, 스스로에 대한 배신감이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하지만 그 감정보다 더 강하게 밀려오는 것은 형언할 수 없는 설렘과 해방감이었습니다. 마치 답답한 옷을 벗어던지고 자유로워지는 느낌이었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은 마치 꿈처럼 달콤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복잡한 생각들이 무의미해지는 순간 저는 그저 온전히 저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었어요. 제 주름진 손을 잡고 시를 읊어주던 그의 목소리는 제 마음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일탈이었을까요? 아니면 제 삶에 찾아온 두 번째 기회였을까요? 어느 비 오는 날 저녁 우리는 작은 와인바에 앉아 있었어요. 빗소리는 잔잔했고 와인잔 속의 붉은 액체는 달콤하게 흔들렸죠. 준혁 씨는 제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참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 모든 것이 당신의 눈에 담겨 있네요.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은 무장해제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따라 남편과의 차가운 침묵이 더욱 사무치게 느껴졌어요. 준혁 씨의 손이 제 손등을 스치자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잊고 지냈던 여성으로서의 감각들이 마치 봉인 해제된 것처럼 깨어나는 순간이었죠. 와인 한 잔, 두 잔 술기운이 오르면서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준혁 씨는 조심스럽게 제 어깨를 감쌌고 저는 그의 품에 기댔습니다. 그의 온기는 익숙하면서도 낯설었고 그 낯설미 저를 더욱 흔들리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갈망을 느꼈습니다.
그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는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는 듯 했어요. 억눌렸던 감정들이 폭풍처럼 휘몰아쳤고 저는 저도 모르게 그의 키스에 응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의 얼굴, 아이들의 얼굴, 그 모든 책임감들이 흐릿하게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밤 우리는 서로의 몸을 탐하듯 뜨겁게 끌어안았습니다. 엉켜든 팔다리, 거친 숨소리, 서로의 피부에 닿는 뜨거운 열기, 잊고 지냈던 욕망이 마치 활화산처럼 터져 나왔죠. 이성이 마비되고 본능만이 남아 우리를 지배하는 밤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존재를 뼛속 깊이 각인시키듯 그렇게 뜨겁고 위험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죄책감은 희미한 안개처럼 멀어져 갔고 오직 이 순간의 짜릿한 전율만이 저를 감쌌습니다. 이후에도 준혁 씨와의 만남은 계속되었어요. 우리는 마치 비밀스러운 연인처럼 행동했습니다. 낮에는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 평범한 삶을 살다가도 밤이 되면 은밀한 장소에서 만나 서로의 갈증을 해소했죠. 호텔 스위트룸, 외딴 별장, 심지어는 그의 차 안에서도 우리는 뜨거운 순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매번 위험을 감수했지만 그 위험이 오히려 짜릿함을 더하는 듯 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더욱 차갑게 식어갔지만 저는 준혁 씨에게서 느끼는 뜨거운 열기 덕분에 삶의 활력을 얻는 것 같았어요. 그의 손길, 그의 숨결, 그의 모든 것이 저를 다시 살아있게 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완전히 이 새로운 감정에 취해버렸죠. 때로는 이 모든 것이 꿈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꿈이 아니었어요. 현실이었고 저는 그 현실 속에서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일탈이 언젠가 제 발목을 잡을 것이라는 불안감은 있었지만 그 달콤함 앞에서 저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달콤한 만남이 계속되던 어느 날 준혁 씨가 제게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걸 보시면 모든 걸 이해하게 될 겁니다. 제가 당신께 꼭 드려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슬픔과 함께 알 수 없는 결연함이 담겨 있었죠. 평범한 봉투였지만 그의 표정에서 불길한 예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했어요. 별다른 생각 없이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과 편지 한 통이 들어 있었어요. 사진 속에는 앳된 얼굴의 준혁 씨와 제 남편 성민 씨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낯선 여인의 모습도 보였죠. 편지를 읽어 내려가는 순간 제 심장은 발밑으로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에 정면으로 부딪힌 듯한 충격이었어요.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어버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손끝이 저릿했고 숨이 턱 막혔어요. 편지에는 준혁 씨가 제 남편의 옛 연인이자 자신과도 깊은 관계였던 여인의 오빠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김지혜. 준혁 씨의 여동생이자 제 남편 성민 씨의 대학 시절 연인이었죠. 편지 속에는 두 사람의 뜨거운 사랑, 그리고 예기치 않게 찾아온 아기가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여인이 남편과의 관계에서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가 바로 우리의 아들이라는 내용이었죠. 삼십 년 넘게 저와 함께 키웠던 아들이 남편과 다른 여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라니. 제 아들은 저의 뱃속에서 나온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제 아들은 남편과 김지혜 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를 제가 입양한 것이었어요. 믿었던 모든 것이 한낱 거짓에 불과했다는 사실이 저를 집어삼키는 듯 했습니다. 우리 부부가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 그 아이가 제 것이 아니었다니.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계획이었을까요? 남편은 처음부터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왜 그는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저를 속였을까요? 준혁 씨는 왜 이제 와서 이런 사실을 제게 알리는 걸까요? 머릿속이 온통 의문으로 가득 찼습니다. 마치 미로에 갇힌 것처럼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심지어 준혁 씨가 저에게 접근한 의도마저 의심스럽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제 일탈의 끝이 이런 배신감으로 돌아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봉투를 든 제 손은 미친 듯이 떨렸습니다. 눈앞의 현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남편 성민 씨, 그리고 준혁 씨, 그리고 제 아들. 이 세 사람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얽혀 있을 수 있죠? 마치 정교하게 짜인 거미줄에 걸린 것처럼 제 삶은 한순간에 뒤죽박죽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한낱 거짓에 불과했다는 사실이 저를 집어삼키는 듯 했습니다. 내 모든 세상이 산산조각 나는 기분이었죠. 준혁 씨는 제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여동생 지혜 씨가 세상을 떠나기 전 모든 진실을 언젠가 밝혀달라는 부탁을 했다고 했어요. 지혜 씨는 아들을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한부 선고를 받자 남편은 고심 끝에 저와 결혼해 아이를 입양하는 길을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그도 저를 속인 것에 대해 평생 죄책감을 안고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회한의 눈물이 가득했지만 저에게는 그저 변명으로 들릴 뿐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어진 거짓말, 그 무게가 저를 짓눌렀습니다. 왜 그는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저를 속였을까요? 그가 침묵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모임에 나간다고 했을 때 그는 왜 그리 쉽게 허락했을까요? 어쩌면 어쩌면 이 모든 것이 저를 속이기 위한 거대한 계획이었을 수도 있다는 끔찍한 생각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제 등에 칼을 꽂은 사람이 가장 사랑했던 남편이라니, 배신감은 칼날처럼 제 심장을 찢어 놓았습니다. 행복한 가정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은 저를 통째로 부숴버리는 듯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빛이 사라지고 온통 어둠만이 저를 감싸는 듯 했어요. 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면 아들의 세상 또한 무너질 텐데 저는 과연 이 고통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평온했던 삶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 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충격적인 진실을 남편과 아들에게 밝혀야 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모른 척하고 이 악몽 같은 비밀을 혼자 끌어안아야 할까요? 사랑과 배신, 그리고 잔혹한 운명으로 얽힌 이 미로 속에서 저는 과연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제 삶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어요? 제발 저에게 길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제가 겪은 이 충격적인 이야기는 어쩌면 평범했던 제 삶을 산산조각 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의 이면, 그리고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 이 모든 것이 한데 섞여 저를 벼랑 끝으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 속에 홀로 남겨진 작은 배처럼 저는 망망대해를 떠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잔혹한 진실을 묻어두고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이 모든 것을 세상에 드러내고 처절하게 싸울 것인지. 이 선택이 제 남은 인생을 결정하겠죠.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저처럼 절망에 빠진 누군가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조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저에게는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습니다.